가요.
안녕. 여, 여, 히사시부리.
오.
메뉴 하나 팬님 슈퍼채팅 이만 원 감사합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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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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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정오LIVE 첫 번째 소식은 맨유 소식이고요. 어, 회이룬과의 링크가 있습니다. 뭐 맨유 다들 아시겠지만 톱 필요해요.
음.
진짜 윙인데 톱도 되는 선수가 아니고 그냥 톱이 필요해.
음.
지금 회이룬이랑 링크 있죠?
네. 어, 일단 프리시즌 시작 전에 텐하흐 감독이 새 스트라이커를 원한다.
음.
근데 뭐 이거는 당연한 사실이죠.
너무나도 당연하지.
음,
쓸 선수가 없잖아. 어.
아니 누굴 쓸 거야 지금 맨유가 톱으로.
그니까 어.
하, 매물이 없어.
음.
예.
뭐 이제 베테랑들이 왔었죠.
예.
호날두가 그랬고 카바니도 카바니도 있었고
베호르스트도 엄연히 따지면 나이가 많았고, 어. 예전에 이갈로도 있었고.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갈로, 오디온 이갈로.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갔을 때 뭐 이제 즐라탄. 즐라탄은 뭐 그 나이에
그래.
음,
와서 잘하고 갔고.
쏠쏠하게 하고 갔지.
예, 근데 이제 뭐 마샬을 쓸 거야.
마샬.
누굴 쓸 거야 지금 이 상황에서.
예. 래시포드 톱도, 래시포드는 왼쪽 뛰기 바쁘고 톱잔이 뛰면은 약간 아쉬운 부분도 없진 않고 사실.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래시포드 재계약 얘기가 이제 어, 체결된 동안에 새 스트라이커를 이제 찾기를 바라고 있고, 어, 우리가 오늘 다룰 라스무스 회이룬 그리고 콜로무아니에 대한 논의가 진행
음,
아.
중이라고 합니다. 어, 일단 텔레그래프 얘기를 들어보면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회이룬에게 bid를 하는데 그 금액은 한 오천만 파운드 정도 된다고 합니다. 팔백삼십억 정도인데 만약에 이 금액에 아탈란타가 오케이를 해서 딜이 성사가 된다? 그러면 아탈란타 어, 역대 최고 이적료 수입이 로메로거든요.
음. 토트넘 로메로.
음.
예.
네, 오천만. 그래서 이 회이룬 이적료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높을 수 있다고 해요.
음,
아유 뭐 공격수가 수비수보다는 그래도 높아야죠.
네.
원래 보통의 축구 이적 시장은 그러니까.
음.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로메로는 어째 토트넘 합류를 했고, 어, 다니엘 롱고, 맨유 회이룬 진지하다.
음.
그리고 첫 번째 오퍼를 제시를 했고, 텐하흐 감독의 좀 그런 구체적인 요청이 있었다라는 보도까지 지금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이 선수 얘기할 때 뭐 정말 홀란드랑 모든 것이 비슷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 아니지만 키가 크고 피지컬이 괜찮고 속도도 괜찮고 이제 왼발이니까 막 제이의 홀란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음.
공삼 년생이라 나이가 참 어리긴 해요.
맞아요.
예.
근데 이 선수는 예전에 그 세슈코 선수 있죠.
세슈코, 베냐민 세슈코.
어, 예. 예, 자, 저기 원래 이제 잘츠부르크에 있었던. 그리고 이제 회이룬 선수는 그때 슈투른그라츠라는 팀에 있었어요.
예, 맞아요.
음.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둘이 약간 rivalry가 전 있었다고 봤거든요.
음.
약간 그 미래 신성 공격수로 봤을 때,
왜냐면 나이도
음.
어, 나이대도 그렇고 뭔가 좀 비교가 될 만한 그런 이력들이 있었어요.
그렇고. 음.
아, 그 둘 간의 어떤 rivalry가 있었는데 세슈코는 이제 라이프치히로 또 가게 되고,
음.
음.
회이룬의 경우도 이제 어쨌든 아탈란타로 오면서 빅리그 진출을 동시에 또 오피셜을 이제 띄웠는데 여기에 더해서 회이룬은 지금 이제 맨유 링크까지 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음.
음. 회이룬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역습 상황에서 제가 봤던 그때 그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경기 때 하이라이트 영상들이긴 했지만 영상들을 보면
음, 음, 음.
음.
역습 상황에서 공간 침투가 되게 좋더라고요.
음.
음.
빨라요. 빠르고 은근히 힘이 있고 어, 그런 부분에서 좀 되게 적극적인 유형의 침투가 좋은 선수, 좀
음.
음.
빠른 선수, 그러면서도 힘이 있는 선수, 뭐 그런 느낌을 일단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저희가 이제 뭐 중계를 하거나 아니면 이런 식의 컨텐츠를 찍을 때 참고하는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예.
네.
뭐 사실 디애슬레틱이나 이런 공신력 높은 기사들도 그렇고 통계 사이트도 마찬가지지만 The Analyst 있잖아요.
네.
음.
여기도 이제 통계나 그런 선수 비교 막 그래프로 저희 한눈에 알아볼 수 있게 분석 되게 잘해주는 데인데, 여기서 이제 회이룬을 평가하기로는 홀란드와 어느 정도 유사점이 있다.
분석. 음. 음.
그런 이 선수가 가진 힘, 스피드, 예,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 다만 이제 회이룬이 조금 더 나은 것은 홀란드보다 약발 사용 빈도가 좀 높다.
음.
음.
왜냐면 둘 다 왼발잡이거든요.
왼발제비.
아, 왼발제비.
예. 근데 회이룬은 오른발 슈팅 이 빈도가 이십오 퍼센트.
어, 근데 네 번 중에 한 번이면 충분히 골키퍼나 수비 입장에서 헷갈릴 수 있겠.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회이룬은 상당히 지능적인 움직임을 가지고 있고 힘, 속도, 왠지 좀 다양한 패턴의 득점을 만들어낼 수 있는 자원이다라고 평가를 하고
네.
음.
있습니다.
약간 아쉬운 거는 이제 뭐 아무래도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로서는 지금 최전방 공격수를 워낙 오랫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약간 눈높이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예.
아 진짜 이번에 갈증을 완전히 해소하는 진짜 확실한 톱 자원이 좀 왔으면 좋겠다.
음.
갈증이 길었던 만큼 더 이 한 명의 선수로 그걸 해소하고 싶은 마음이 클 텐데 저는 그런 부분에서 회이룬에게 염려되는 하나의 포인트만 짚으라면 터치예요.
음.
터치.
조금 터치가 아 좀 봐야 된다.
투박한가?
아 그냥 봐야 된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어요.
음.
기복이 좀 있거든.
음.
음.
잘할 때만 잘하는 편인데 그냥 조금 봤을 때 아 조금 터치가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약간 그런 느낌? 음.
근데 이제 저는 이제 그런 거죠.
예.
어쨌든 이 선수 공삼 년생이거든요.
음.
근데 이제 공삼 년생 스트라이커를 완전히 그 이제 맨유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맨유가 뭐 중위권이야.
예.
그래가지고 아 그래 다음 시즌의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어느 정도 챔스 경쟁만 적절하게 해도 아니면 뭐 유로파 가도 괜찮다 이런 느낌이라면 크게 상관없다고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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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여기는 어쨌든 트로피를 무조건 노릴 거고, 그리고 챔피언스리그 진입을 계속해서
그렇죠.
음.
겨냥하고 있는 클럽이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대형 공격수에 대한 갈증이 있다 보니까 팬들 입장에서는 아 회이룬 조금 아쉬운데? 라는 반응이 이제 나오는 거죠.
자, 우리 이제 맨유의 이 선수 회이루가 회이룬이 필요한 가지 사견으로 우리 넘어가서 얘기할 거잖아요.
음.
일단 맨유 스트라이커 자원이 마샬이랑 뭐 래시포드 정도?
네. 래시포드도 있고, 어.
예. 회이룬 어떨 것 같습니까? 필요하다고 생각하나요?
아니 필요는 하죠. 당연히 필요해요.
필요는 하다.
예.
그러니까 톱이 필요한데 그것도 회이룬이다?
예, 그 구 번 자리 필수 보강이 어쨌든 있어야 되고, 어쨌든 맨유도 이제 뭐 인수 작업이 곧 마무리가 되겠지만 마운트 오피셜 뛰었고, 그 이후에 이제 자금을 얼마나 굴릴 수 있느냐, 이 측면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어. 예. 예. 어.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봤을 때 톱 자원이 많이 없긴 합니다.
어.
음.
없어요.
예.
예. 다 링크 나는 애들 거의 비슷하잖아 지금.
아니 지금 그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오시멘
예. 예.
음, 안 되잖아.
그 일억 팔천만 주고 살 거예요? 일억 팔천만 원 어떻게 주냐.
되면 너무 좋지. 제일 최고지.
예.
제일 리스크도 그러면 덜하다고 볼 수 있는데 뭐 불가능한 돈이니까 저거는.
음.
예. 그리고 오시멘 현실적으로 좀 힘들고, 이제 해리케인 얘기가 많았었잖아요.
예.
예.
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해리케인 오면 좋죠.
그쵸.
현실적으로 근데.
오면 좋죠.
예. 근데 현실적으로 지금 아 어떻게 될지
음.
음.
모르겠다.
음.
예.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의 회리, 회이룬 영입, 어쨌든 스트라이커가 필요한 상황, 그리고 가격적인 측면, 뭐 어리고 좀 유망하고 길게 볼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이 선수들 뭐 같은 선수들 이름도 같이 나오는 것 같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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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지금 시기에 적절한 이적설인 거는 저는 맞다고 생각해요.
음. 형철이는?
저는 일단 좋은 선수는 맞아요.
예.
회이룬은 제가 예전부터 좀 기대해볼 만한 공격수다. 그게 세슈코하고의 그 rivalry도 제가 한번 예전에 얘기를 했었어요. 어떤 영상에 나와가지고 했었는데, 아, 회이룬 좋은 선수고 나름 성장을 할 선수고 약간 이제 엘링 홀란의 스타일과 좀 비슷한 부분들이 있다. 이제 당연히 또 실제로 이제 홀란이 또 잘츠부르크 오스트리아 분데스리가 출신이라서 더 뭔가 그렇게 좀 겹쳐지는 부분이 좀 있거든요.
음.
음.
근데 사실 냉정히 봤을 때 변수가 조금은 있긴 있어요. 그게 아까 얘기했던 제가 말씀드렸던 그 터치 그런 부분에 대한 변수가 조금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싶고, 그 아까 덕현이 형이 말씀 중에 잠깐 나왔던 선수지만 저는 회이룬보다 이 선수를 더 중요시 여깁니다.
음.
더 좋게 보는 선수가 있어요.
누구죠?
랜달 콜로 무아니.
아,
무아니.
저는 무아니가 항상 아 좋다.
콜로무아니 맞아.
무아니는 진짜 좀 괴물이다. 아, 물건이다.
약간 비슷한 느낌인 게 제가 첼시 그 이적 시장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예. 음, 음, 음.
행복회로 할 때 저는 무조건 무아니라고 했었잖아요.
음.
가진, 예, 저는 가진 툴도 더 많다고 생각하고
중소가 블라호비치였죠? 예.
음.
어쨌든 빅리그에서 보여준 것도 무아니 되게 잘했단 말이에요.
예.
또 올 시즌에.
맞아 맞아. 어, 되게 영리해. 예.
활동폭도 넓고 텐하흐가 요구하는 그런 각종 조건에 저는 되게 좀 부합한다고 생각해요.
어. 음. 맞아요.
이 선수는.
음.
음.
저는 그래서 무아니는 진짜 공격수 필요한 팀이라면 돈을 지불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는 전제하에 데려올 수만 있다면 무아니는 가장 변수가 덜한 영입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저는.
예. 음. 음.
예.
음.
근데 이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가격적으로 좀 고민할 수밖에 없는 건 지금 여기만 영입하려는 게 아니라 이제 오나나 링크도 있잖아요.
음. 왜냐면 데헤아가 이제 계약 만료가 됐고 키퍼 영입을 해야 되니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오나나 관련돼서 얘기가 나오는 게 맨유가 이제 그 나오고 있는 금액 자체가 인테르 입장에서는 조금 아, 그 금액은 우리는 안 팔아요 였고, 그래서 이 보너스 포함해서 지금 한 오천오백만 유로 정도의 bid가 들어가야 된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음.
이게 디마르지오가 얘기를 한 거거든요.
맞아요. 이거는 그리고 인테르가 지속적으로 원하고 있다는 얘기이기도 했어요.
음.
근데 맨유가 어쨌든 지금 머물러 있는 가격 자체가 오천만이니까 그래서 이제 양측의 협의점이 좀 못 찾고 있는 건데 엄밀히 따지면 금액 차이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이거는 협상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상황이 그냥 되게 물 흐르듯이 흘러갈 수도 있다.
음.
예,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채팅창에 무아니 복권 얘기 있는데 저는 그 회이룬 사견 담으면 회이룬이 훨씬 더 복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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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이룬에 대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저희도 이제 긍정 부정이 갈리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게 뭐 사실 회이룬 얘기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뭐 말씀드렸듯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돈을 써야 될 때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예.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적절한 가격에 일단은 지금 오나나 링크가 훨씬 더 진해서 오나나는 무조건 와야 돼요.
음. 음. 아, 아니 그러면 골키퍼가 없어.
맞아요. 그러다 보면 또 데헤아 찾을 수도 있어.
어, 어,
그러면 안 되잖아.
어, 그러면 안 되잖아.
어, 어.
그래서 이제 오나나 영입 이후에 이제 돈을 어떻게 굴릴까?
예.
이게 지금 맨유의 고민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음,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맨유와 회이룬 링크였고요.